안녕하세요. 소금 인물 드로잉 3주차 수강생 고구마입니다. 아직 3주밖에 안 됐지만 소금쌤께 감사 인사 겸 수강 후기를 써보겠습니다. 저는 그림이 완전 처음은 아니고 중학생 시절 모 애니학원에서 약 1년간 그림을 배웠던 경험은 있었어요. 기초는 거의 모른 채 그림을 그리던 상태라 학원을 알아보면서 제가 원하는 그림체의 선생님에게 수업받고 싶다는 생각을 하던 그 순간 소금 선생님의 강의를 발견했습니다. 이거다 싶어서 퇴사 후 바로 등록했죠. 첫 수업부터 놀랐던 건 소금 작가님께서 자료 준비를 엄청나게 해오셨다는 거예요. 수업 내내 알고 계신 지식들을 수강생분들께 다 쏟아부어 주시려는 느낌입니다. 소금 작가님은 수강생분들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열심히 피드백해주시고 어려워하는 부분, 개선해 나가야 할 부분들과 괜찮은 부분들까지 꼼꼼히 짚어주셨어요. 다른 분들 피드백을 같이 들으면서 배우는 점도 많았고 중간중간 소금쌤이 보내주시는 자료들과 팁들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어요. 절대 6시간을 허투루 쓰시지 않으셨답니다. 강의 듣기 전 우려했던 참 쉽죠 스타일이 아니라 정말 좋았어요. 사실 그림은 아무리 수업을 들어도 본인이 직접 그리지 않으면 늘지 않는 부분이고 그 면에 대해선 소금 선생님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주신답니다. 아직 더 열심히 해야 하지만 배우기 전보다 그림 그리는 게 수월해졌어요. 사실 좀 섣부른 수강 후기가 아닐까 싶긴 하지만 뭐 어떻습니까? 저 같은 사람의 후기도 있고 그런 거죠. 사족이 길었지만 이런 분들에게 소금 드로잉 강의를 추천드리며 전 가보겠습니다. 안녕!